영어를 잘하고 싶다면 원어민이 매일 사용하는 22개의 동사를 아는 것은 필수입니다. 원어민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의미를 영화 속 장면과 함께 연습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 배울 기초동사 work입니다. 이거 많이들 들어보셨죠? 일하다 라고 알고 계셨는데요. 조금 더 의미를 확장하기 위해서 기본 의미부터 알아볼게요. 이거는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거, 이게 바로 work라고 볼 수 있어요. 사람은 뭐죠? 일을 하는 거죠. I work. 저는 일을 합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기계 입장에서 열심히 자기 할 일을 하는 거는 작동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의 입장에서는 효과가 있어야지 자기 할 일을 하는 거겠죠. 그리고 전치사를 붙여서 의미를 확장할 수도 있는데요. work에다 out을 붙여보세요. work out. 이거는 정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또 가져왔는데요. 뭔가 효과가 있거나 혹은 운동하다는 느낌. 특히 여러 가지 세트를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 달리기를 하고 뭐 이런저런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를 workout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보통 헬스장에서 운동할 때 요것도 한번 하고 요것도 한번 하고 자전거도 한번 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양한 걸 한다면 workout이 가장 적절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운동하시는 분들 workout이라는 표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사람이 일하고 기계가 작동하고 약은 잘 효과가 있는 이 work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뜻을 보면서 함께 문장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미드나 영화 속에 나온 대사를 보면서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전부 다 모아왔습니다. 이 강의 하나로 올인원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첫 번째 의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의 가장 기본 의미는 뭐죠? 네, 일하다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해서 내가 일한다, 그는 일한다, 철수는 일한다. 이 표현은 가장 기본으로 깔고 가셔야 돼요. 예문을 볼게요. 그는 열심히 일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는 일합니다. 열심히. 이렇게 문장 구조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면서 입이 바로 얘기하면 perfect. 가장 좋아요. 3초 드릴 테니까 만들어 보세요. 정답을 보여드리면 he works hard. 여기서 work가 아니고 works. s로 끝나는 거는 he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일해요. He works. 여기서 뭐 어디서 일하는지 뭐 어떻게 일하는지 모르잖아요. 추가 느낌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열심히, hard. He works hard. 그는 열심히 일합니다. 그래서 뭐 제 친구가 어떤 남자가 있는데 어느 회사에 입사해서 야, 걔 어때? 일은 좀 잘해? He works hard. 그는 평소에 늘 열심히 일해.
이런 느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뭐 나중에 요거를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놀면서 work에다가 ed를 붙여서 worked, 과거 형태로 바꿔주셔야 돼요. He worked hard yesterday. 그럼 어떤 의미가 되죠? 그는 어저께 열심히 일했어요. 이렇게 막 재미있게 가지고 놀다 보면 나중에 영어 문장이 바로 툭툭 튀어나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본은 여기 나오는 거죠. 여기 나온 표현 연습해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원어민 목소리, 영화 미드 속에서 가져왔으니까 일하다 표현을 훨씬 깊숙하게 흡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Do you work here, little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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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ork here, little boy?
Do you still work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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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still work here?
He works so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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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you know where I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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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you know where I work?
Well, I work at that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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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I work at that school.
Do you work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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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ork there?
자, 그 다음에 work는요, 기계 입장에서는 작동하는 거. 네, 기계가 막 일하다라고 보통 얘기하지 않잖아요. 기계가 작동합니다 라고 하기도 하고요. 약은 효과가 있는 걸 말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문이 있습니다. 효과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됩니다. 뭐 약의 입장에서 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어떤 방책을 세워가지고 딱 지시를 했는데 그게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허, 효과가 있었네? 3초 드릴게요. 정답을 보여드린다면 it works. 간단하죠? 외워주세요. It works. it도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work가 아니고 s를 붙여서 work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It works. 다양한 상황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약을 먹었더니 열이 쑥 내려갔습니다. It works. 혹은 제가 친구에게 연애 조언 해줬는데 여자친구 사귄 거예요. It works. 혹은 제가 회사 일로 힘들어한 친구에게 이렇게 해보는 건 어때? 라고 멋있게 딱 얘기했는데 회사가 살아났습니다. It works. 네, 이렇게 상상력만 계속 길러지고 있는데요. 이 표현은 정말 짧고요. 리액션 여러 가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떨어뜨릴 필요도 없겠죠. It works. 외워주세요. 효과가 있네 라는 의미입니다. 네, 이것 말고도 어때 작동하거나 효과가 있다는 의미의 work 예문을 통해서 만나볼 건데요. 영화나 미드 속에서 조금 속도가 빨라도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 완벽하게가 아니고 계속 가면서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이 영어라는 완벽함을 만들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잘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does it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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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es it work?
I'll tell you how it wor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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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tell you how it works.
It works. The machine works. It works. The machine works. It works. The machine works. It works. The machine works. It works. The machine works. It works. The machine works.
Just tell me how it works. Just tell me how it works. Just tell me how it works. Just tell me how it works. Just tell me how it works. Just tell me how it works.
My phone's not wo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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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phone's not working.
My bumper car's not working. My bumper car's not working. My bumper car's not working. My bumper car's not working. My bumper car's not working.
My bumper car's not working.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work에다가 out을 붙이면요. 이렇게 운동하는 거. I work out once a week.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운동을 합니다. 등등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혹은 잘 해결하다는 느낌도 work out입니다. 똑같은 형태인데요. 이 두 가지 의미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두 개 다 외워주세요. 자, 그럼 예문 볼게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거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뭔가 바램을 하고 있죠. 뭔가 바랄 때 어떤 표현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3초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만들어 보세요. 정답을 보여드린다면 I hope it works ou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I hope 하면 그러길 바래요. 뭔가 바램을 얘기할 때 I hope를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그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앞에는 it works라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it works out. 앞에는 효과가 있다라면 이번에는 잘 해결되다라고 볼 수 있겠죠. I hope 그랬으면 좋겠어. It works out. 아, 잘 해결됐으면 좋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 지금 친구랑 법적으로 지금 문제가 붙어서 너무 머리 아파요. 그럴 때 우리 리액션 뭐라고 하면 되죠? I hope it works out. 네, 이렇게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I hope it works. 아, 까먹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위로를 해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주 사용되는 것들은 문장 통째로 외워주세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I hope it works out. 자, 연기 섞어서 해볼게요. I hope it works out. 정말 제가 생각해도 좀 <laughs> 발연기인 것 같은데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연기자분들이 이제부터 얘기해 줄 겁니다. 네, 속도 같은 것들은 아, 좀 빨리 얘기할 수 있네, 좀 헷갈리네라고 넘어가 주셔도 괜찮고요. 우리는 그 연기와 상황을 계속해서 받아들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day I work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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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 day I work out.
Nothing ever works out for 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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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ever works out for us.
Great. No, that works out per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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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No, that works out perfect.
You see, everything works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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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ee, everything works out.
I work out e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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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rk out every day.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still work here? Do you still work here? Do you still work here?
더 많은 영어 영상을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